무서워.
그리고 내 그,
아, 음식도 찍게? 네, 그러면 꿀팁 있지. 이거 다 잘라 그냥?
아?
내는 내
어. 내는 못 꺼낸다고 엄마가 아까부터 계속 얘기했는데 계속 물어보네요.
서로
뜨거워?
응. 근데 이거
은호야, 이거 같이 먹으면 맛있대. 근데 이거 조그만 거. 양파. 뭐해?
누구 주는 건데?
너 왜 레몬만 먹어? 응? 고기를 먹어야지. 레몬이 맛있어?
우와.
다음에 가. 지금이야. 지금이야. 가. 가. 들어가. 나가.
와, 사슴이다.
응.
근데 이 가루 같은 거 뭐야?
가루? 반짝반짝하는 거 붙여놨나 봐. 예쁘게.
눈인 거 같아.
그래?
와, 다른 여기도 봤어.
응.
이거 뭐야? 동물이 달려있는 거야.
그래?
그치? 사슴. 와, 우와. 동물이 이렇게 길게 달려있다니.
틀이 엄청 크다, 그치?
또 달려있다니.
어. 여기 열렸다. 이쪽.
여기는 왜 다른 데가 열려요?
둘 다 눌리는 건가 봐? 들어가 주세요.
아이.
몸체만 찍어줘.
빨대 먹어. 빨대 먹으면 어떡해. 응? 빨대. 태야, 머리핀 어디 갔어? 머리핀. 어디 갔어? 잃어버렸어? 머리핀 잃어버렸어요? 몰라요.
응? 간지. 간지. <laughs> 머리 이렇게 해야지 예쁜데. 아이, 귀여워. 응? 맛있어? 안 먹으면 좋겠어요. 헉, 무슨 소리야? 무슨 소리야, 이게. 코딱지 있다. 여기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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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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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엄마 팔 먹지 말고. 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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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. 벌떡, 벌떡, 벌떡. 비행기 갑니다. 비행기 갑니다. 슝. 바우, 바우, 바우.
본격적으로 주네. 대박이다.
배불러, 오늘? 오빠 좋아.
응? 네.
응?
뭐 먹어?
빨리 가고.
응? 이게.
안 돼, 은채야. 시계 좀 뺏어줘.
응.
쪽쪽이 줘, 쪽쪽이. 저기 쪽쪽이 있어, 식탁에. 응. 안 통하네?
어?
안 통해?
응, 되겠다.
그렇지. 오늘 잘 잤어? 왜?
맞아.
너 아까 거기 굴러 떨어졌잖아. 뭐해, 은채야? 오빠 머리 잘라주려고?
응. 응.
기파주려고?
어.
거기 매달려?
어.
케이블카 타러 갈 거야, 오늘? 재밌을 것 같아? 밑에 뚫렸는데 안 무섭겠어?
빨리 가?
천천히 가. 빨리 가진 않을 거야. 근데 밑에가 뚫려 있어. 높은 데 올라가는데.
엄마!
엄마 한 번도 안 타봤어. 같이 타볼까?
여기로 가보자.
그래. 우리 여기로 가자.
우린 여기로 갈게.
어차피 만날걸?
이제 쭉 가라는데?
어, 쭉 가자. 내려가야 되나 봐, 일로.
왜요?
나가려면. 밑에 보고 걸어. 안 넘어지게.
내려가려는데 좀 견과류가 그러네.
아, 들어줄까?
응.
이따 또 먹을 거야?
응.
가?
폭포다, 그냥 폭포. 이번 한입 도전! 이번 한입 도전! 아, 치즈 갑니다.
치즈가 간다. 치즈, 치즈, 치즈.
냠냠냠. 오, 치즈, 치즈, 치즈.
돼지!
치즈 갑니다. 치즈.
<laughs>
이번 한입 실패! 땡! 땡! 치즈만 먹었습니다. 땡! 다음 한입 도전! 다음 한입 슈퍼 도전! 더블 찬스!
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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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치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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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즈.
치즈, 치즈야, 치즈야. 아, 오!
아, 아, Yes.
오! Yes!
야.
어, 뱉는다.
이번 한입 뭘 뱉어?
치즈.
이번 한입 성공!
도전! 성공!
더블 찬스 성공! 성공, 성공, 성공! 너무 맛있어요. 단호박 닭고기 스프요. 단복 닭고기 죽, 단복 닭고기 죽. 이번 한입 도전!
이번 한입 절반의 성공! 이번 한입 절반의 성공! 많이 먹고 있어요. 잘 먹고 있어요. 오빠랑 밥 먹기. 다음 한입 도전! 이번 한입 성공! 네, 성공! 성공! 좀 이거 해줘야 돼. 그래야 너도 나와. 쪽쪽이 유행인가요? 이번 한입 더블 찬스! 더블 찬스! 가까이 와봐. 쪽쪽이로 시도하는 더블 찬스!
카메라맨이야.
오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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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낯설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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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간다 간다 간다. 아, 모든 걸 다 줄 순 없어.
저쪽, 어. 케이블카 많이 가지?
내가 케이블카에 오니까
어.
모르는 사람이 케이블 나랑 부딪혔네.
그래? <laughs> 우리 저거 탈 건데 안 무섭겠어, 오늘? 용감, 용감?
구멍이 뚫려 있다고?
응.
그 우리 빠지는 거야?
구멍이 뚫려, 아니, 구멍이 뚫리는 게 아니라 밑에가 유리여가지고 투명해서 보인다는 거지.
근데 발 쿵쿵 쿵쿵하면?
쿵쿵하면 좀 흔들려서 무서운 거 아니야?
<laughs>
이거 넣어야 돼.
네, 앉아! 어, 무서울 것 같은데? 어떡해. <laughs>
왜 문이 안 닫혀?
다치겠지? 자동으로 문이 닫힌대.
그럼 일로 와. 나
괜찮아.
밑에 봐, 자기야. 밑에 봐.
밑에 봐.
그렇게 하지 말아줘.
밑에 자기야.
그렇게 하지 말아줘.
아니, 밑에는 볼 수 있잖아.
아니, 그렇게 하지 말아줘.
크리스탈 캐빈이잖아.
제발, 제발, 제발. 그렇게 하지 말아줘.
알았어, 알았어. 풍경을 봐. 이쪽에 앉아야지 예쁜데, 자기도. 근데 안 나오니까.
뭐 밑에 봐.
찍고 있어?
<laughs> 밑에 봐.
어.
너 예쁘지? 저기 봐. 산이 엄청 중간중간에 빨갛게 단풍이 들었다, 그치?
나 아까 무서울 줄 알았는데 안 무섭네, 나.
근데 이게 그것보다 안 무서운 것 같아.
안 무서워?
그 서울대공원에서 탔던 다 뚫려가지고 빠질 것 같은 안전벨트도 서울랜드.
어. 서울대공원?
안전벨트도 없고 여기 옆에 뚫렸잖아.
아, 그냥 이렇게 해서 타는 거? 스키 그런 거?
근데 그거 막 밑에 다 뚫려있고 무슨 엄청 높은데 밑에 안전장치도.
어. 그건 그냥 야외가 아예 뚫려 있는 거잖아.
어.
어. 그 스키 그런 것처럼 생긴 거 말한 거 아니야?
그거 너무 무섭지 않았어?
어, 그건 무서워.
그리고 그 옆에 뚫려있잖아. 근데 나는 그 이 캡스보다 둘 다 안 무서운데?
유채 어때, 여기? 밖에 보니까 어때?
근데 이건 되게 안에가 딱 이렇게 돼 있으니까
어,
난
안전하긴 하다.
어.
둘 다 안 무서워.
크리스탈 캐빈 밑에를 보라고.
난 둘 다 안 무서워.
밑에가 의외로 안 무서워. 나무가 많아가지고. 이게 그냥 막혀 있는 것 같아.
그러니까. 그리고 그렇게 무서운 건 아니야.
손잡이가 있으면 좋겠는데?
여기 있어. 일로 와서 잡아.
그런데 그러면 내가 갈 수가 없어, 그리고 집.
근데 그렇게
나 진짜.
근데 그렇게 잘 만들긴 잘 만들었다. 저기 뿅뿅한 모양이 들어있거든.
음.
봐봐.
그니까 저 열 나무.
여기 볼 수 있고 난 여기를 볼 수 있어.
응.
어. 저 건물을 잘 지어놨다.
무서워? 무서워? 난 대관 이것도 무섭긴 무서운데 대관람차가 더 안 무서워.
안 무섭다고?
대관람차.
엄마는 다 무서워. 엄마는 대관람차도 무서웠어.
나도 무섭긴 해. 와, 근데 진짜 예쁘다.
무슨 노래야?
모르겠네. 노래가 나오네.
아는 노래야?
모르는 노래야.
어디 있어?
와, 거의 은채 낳는 거에 맞먹는다.
그 정도는 아니야. 자기 지금 너무 지금 과장돼 있어.
은호 말고.
아, 그래도 그렇지. 이거는.
난 아늑해.
음.
난 아늑한 침대 같아.
사진 찍어볼까? 하나, 둘, 셋.
정은호는 아직, 아, 나 내려갈 때 걸어갈까?
음. 이거 어떻게 걸어가?
<laughs> 엄마한테 말 시키지 말아줄래? 아니야, 말 시켜줘. 아!
난 안 무서워.
와, 근데 저 멀리 바다가 보여.
오! 멋있다.
바다는 좋지.
응.
최악은 뭔 줄 알아?
아니, 아니. 최악은 아니야. 아니, 왜? 하지 말라고.
아니, 아니, 안 해, 안 해. 은채가 울어서 내가 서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면 어떡해?
아니, 아니, 울어도 그거 못하지, 이제, 그러면. 우는 거지, 그냥. 아, 아!
<laughs> 내가 둥가둥가 해야 돼. 이건 괜찮잖아. 어깨만 하는 건데. 거의 다 왔어.
얼마나 남았어? 진짜?
어.
어, 장난치지 말고.
아니, 진짜 거의 다 왔어. 보여, 건물이. 봐봐.
진짜? 아니야.
보여. 자기 흑구선장 같대, 엄마. <laughs> 저기 눈 한쪽만 가려가지고. <laughs> 엄마 흑구선장 같지? 우리 잘 나오고 있어?
<laughs> 잘 나오고.
잘 나와? 우리는 잘 나와? 너 뒤에 봐봐, 예뻐. 이쪽에 보는 게 더 예쁘네.
아, 자기 혹시 갈 때는 마킹
어. 근데 막혀봤자 밑에만이잖아. 똑같아, 자기야. 밑에를 안 보잖아, 자기. 똑같을걸? 밑에를 안 보면 이 겉에는 똑같은 거 아니야?
거의 다 왔어. 진짜 거의 다 왔다.
<laughs> 눈물 날 것 같아.
그 정도야? 아, 나도 무섭긴 한데 이게 다 엄청나게 안전하게 이게 다 설계가 돼 있는 거야.
안전한 거라는 건 나도 알지.
어.
그게 안전하지 않을,
그게 아닌 거지? 아, 그치. 놀이기구도 안전한데 무서운 거니까.
안전하게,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안전한 저거
이게 안전하지 않아서 무서운 게 아니라니까.
어.
그냥
우리 둘만 내려간 다음에 차 타고 와서 데리러 와?
그렇게 할 수가 있나?
움직이는 집 같아.
음.
응.
재밌어? 아빠도 볼래. 내려와봐.
그렇게 잘 보이는 건 아니네.
그렇게 재밌는 건 아니야?
그렇게 잘 보이는 건
아, 그렇게 잘 보이는 건 아니야. 은호가 초점이 잘 안 맞은 거 아니야? 나 이거 막, 우와, 이거. <laughs> 우와. 신났어? 졸린 거야?
Tension, high tension.
신난 거야? 뭐야?
High tension. 기분 좋아.
밥 먹고 가면서 또 자면 되겠다.
기분 좋아.
와, 우리 엄청 높이 올라왔다, 은호야. 그니까, 저쪽 완전 무슨 그림 같아, 진짜.
뭐가?
저기 섬 있는 게. 그치, 멋있다.
너 여행 오니까 어때? 의무감에 말을 하고 있어.
이거 먹고 있어.
여행 오니까 그거 먹고 있어?
너 어제 수영장 재밌었어? 수영장.
좋아.
좋았어? 그 안에 따뜻한 데는? 거기서 놀았다며.
바가지랑 아빠랑 물 배달했잖아.
이거 그거는 조금 추웠어. 아기가는 너무 뜨거웠어 처음에.
근데 그게 가운데는 40도던데 그것도 약간 계속 있으니까 뜨거운 거야?
40.4도 5도 이럴 거야.
이게 내 거.
응.
초콜릿 제일 많이 묻은 게 내 거야. 그냥.
아, 사자야? 저 앞머리 삐쭉 나온 건 어떻게 해야 돼? 졸린가?
먹어봤네. 이거 맛있다. 딸기라떼 맛있다.
할 말 있어?
너무 재밌어, 귀여워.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 은채 어때? 잘 돼 있어?
응.
이게 먹지 않아?
응, 잘 돼 있어.
네, 간다.
기울었나, 진짜 우리 지금?
좀 기울었지?
엄마 손.
나 때문이야?
이쪽 기울었잖아. 이렇게 돼 있어, 지금. <gasps> 우와, 여기 진짜 무섭다. 아, 여기가 더 무섭구나. 떨어진 느낌이구나. 자기는 괜찮지? 여기 위에 가깝잖아.
무섭지 않아. 그리고 게이드 뭔지 알아?
뭐?
햇빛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임. <laughs> 진짜 햇빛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임.
그러니까 좀 기울어졌네, 진짜.
나도
내가 이쪽으로 갈까? 균형 맞춰줘, 안 무섭게? 계속 이렇게 좀 돼 있잖아, 지금.
아니 근데 은호 움직이는 거 괜찮겠어?
한쪽에 세 명이 앉아야지. 나 여기 앉을래.
거기 앉아.
무서워.
무서워?
나는 소리가 더 시끄러워야지 무서운데 소리가 조용하니까 안 무서운데?
어. 그래?
응.